오늘은 스쿼트 자세를 천천히 점검해 봤습니다. 몇 년째 하고 있는 동작이지만 아직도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. 스쿼트에서 중요한 건 바벨이 발 중간 위에서 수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건데요. 저는 자꾸 바가 앞으로 쏠립니다. 그래서 상체가 숙여지고 허리에 불필요한 긴장이 생기죠. 이 부분은 늘 고민입니다. 깊이는 무릎이 평행선보다 더 내려가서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런데 내려갈 때 골반이 살짝 말리는 소위 butt wink 현상이 보입니다. 복압을 충분히 주지 못해서 코어가 단단히 고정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늘 신경이 쓰입니다. 일어날 때는 무릎과 엉덩이가 동시에 힘을 써야 하는데 저는 엉덩이가 먼저 튀어나가면서 등으로 버티는 자세가 됩니다. 결국 바는 수직으로 올라오지 않고 앞뒤로 흔들리죠. 무게가 더 올라가면 허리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신발도 바꿔보고 스탠스도 조정해보고 유튜브 영상에서 알려주는 방법들은 다 시도해봤습니다. 하지만 몇 년째 똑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. 솔직히 멘탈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. 나는 그냥 스쿼트 체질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루프도 결국은 바 앞에 서게 됩니다. 포기하면 여기서 끝이니까요. 언젠가는 더 나은 자세를 찾을 수 있겠죠? 여러분은 스쿼트 할 때 어떤 문제가 가장 어렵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